안녕하세요, 스팸입니다. 오늘 날짜 기준 브롤스타즈가 업데이트가 됐는데요. 업데이트된과 동시에 불과 며칠 전에 나왔던 척이 너프가 됐다는 소식입니다. 아, 네, 3만원. 자, 그래서 어떻게 너프가 됐는지 확인을 해보니 기존에는 신호기를 바로 설치할 수 있게끔 특수공격이 채워진 상태에서 시작이 됐는데 이제는 특수공격이 다 찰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. 이거 기다리다가 시간 다 갈 것 같아서 일단 한두 개 먼저 설치를 하고 게임 진행하면서 나머지 신호기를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은근히 기다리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 특수공격 채워지는 속도도 느린 것 같아서 비교해봤더니 기분 탓이었고, 특수공격 채운 상태에서도 일부러 한번 죽어봤는데 이것도 초기화시키더라고요. 이것까지 초기화되는 거 좀 아쉬웠다. 처음으로 내 이 그지같은 플레이에도 30랭크 갈 수 있는 brawler가 나왔나 싶었는데 한 발자국 멀어졌다. 그리고 이럴 거면 그냥 기다렸다가 보석으로 살 걸 그랬다.